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부동산 팔면 30년간 후회한다. 교수님, 지금 불안하지 않나요? 지금 부동산을 팔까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저는 이렇게 항상 대답을 해드립니다. 부동산은 가능하다면 팔지 마세요. 부동산을 후회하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지 못해서 후회하고요. 두 번째는 내가 팔아먹었기 때문에 후회하는 겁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따라서 부동산은 가능하다면 안 파는 게 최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은 왜 이렇게 부동산을 팔면 안 되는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혼란의 시대죠. 정치적으로 봐도 혼란스럽고 경제적으로 봐도 세계 경제가 됐든 국내 경제가 됐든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또한 사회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사회가 아직 뭐라고 할까요? 좀 명쾌하고 좀 깔끔하고 그런 느낌보다는 여전히 불확실성이 강한 그런 사회다라는 느낌을 어떻게 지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전부 다 혼란 그 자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이 부동산을 놓고 본다 하더라도 굉장히 혼란스럽죠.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서울, 수도권 일부 지역이 있는 반면에 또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수도권 기타 지역과 지방 대도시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혼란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고요. 여기에다가 이 부동산을 둘러싼 여러 가지 요소들을 생각해 보면 그 혼란의 강도가 더 깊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부동산의 여러 가지 요소들을 보면 불안한 세계 경제죠. 따라서 침체기에 빠진 한국 경제이고요. 수출이 부진되고 있고 내수 경기 또한 부진이 계속되고 있죠. 따라서 한국 경제 또한 불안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런 요소들을 살펴본다면 분명히 부동산 가격은 하락해야 되는 거, 즉 빠져야 된다는 것은 말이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부동산 시장을 놓고 본다면 좀 이상하죠. 어떻게 보면 저 또한 혼란스러운데요. 부동산 가격이 그렇게 쉽게 빠지지가 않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왜 부동산 가격이 안 빠지는 것일까요?
부동산 가격이 안 빠지는 이유, 먼저 풍부한 유동성 자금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말하는 풍부한 유동성 자금이라는 것은 시중에 너무나 많은 자금들이 좀 흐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러한 돈들이 갈 곳이 있어야 돼요. 즉 금리를 올림으로써 시중에 있는 돈들이 은행 이자를 더 많이 준다고 하니까 예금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유동성 자금이 줄어드는데요. 금리조차도 지금 인하되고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볼 때 금리 인하를 통해서 경기 부양책을 지금 펼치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도 기준금리를 또 내렸죠. 따라서 우리나라만 금리를 올릴 수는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오히려 우리나라 또한 금리를 지금보다 더 내려야 된다는 그런 입장이 도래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 보니까 전통적으로 금리가 인하하게 되면 안전자산과 실무자산 쪽으로 돈이 흐를 수밖에 없겠죠. 결국 부동산의 가치가 증가된다는 이론에 현실적으로 좀 더 동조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현재 부동산 가격이 올해 초와 중반기에는 분명히 하락을 했죠. 빠진 부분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하락을 하고 있지 않고 서울 지역의 경우에는 반등의 기미가 보이기 시작하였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부동산의 학습 효과의 의미도 있는 것 같아요. 부동산의 학습 효과, 간단하죠. 부동산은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는 오른다라는 학습 효과를 누구나 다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특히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소유해본 사람들, 부동산으로 수익을 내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부동산에 대한 절대적 가치가 있는 거예요. 부동산은 곧 수익이다. 돈만 있다면 부동산을 사야 된다. 그리고 웬만하면 안 팔아야 된다. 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겠죠. 저 또한 이 말에 전적으로 동감을 표하고 싶은데요. 왜 그러냐 하면 부동산이 급격하게 하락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죠. 과거로 한번 돌아가 보면 1997년도 둔산동 모 아파트 58평의 아파트 가격이 9월 달에는 이 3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는데요. IMF가 터지고 나서 11월 달에는 그 똑같은 아파트 똑같은 평수 그 아파트가 무려 두 달 만에 2억 5천만 원에 다시 팔리는 것을 제가 목격을 했어요. 단 두 달 만에 3억 5천 원 하던 아파트 가격이 2억 5천만 원, 즉 1억 원이 하락했다는 얘기예요. 요 당시가 1997년이니까 1997년에 1억이라는 가치를 놓고 생각한다면 지금으로 본다면 엄청난 차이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2008년도에 강남 압구정동에 있는 아파트, 요 아파트 25평 같은 경우에는 12억대 하던 것이 2012년도에 가격은 7억 5천까지 떨어졌지 않습니까? 거의 한 40% 이상의 금액이 떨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요, 중요한 거는 지금에 와서 보니까요, 이 둔산동에 있는 아파트의 매매 금액이 11억을 한다는 얘기예요. 또 압구정동의 그 아파트 같은 경우는 20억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불과 11년 정도 전의 이야기이고요. 불과 22년 전의 이야기라는 거죠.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죠. 그런데 역으로 제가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요. 지금 부동산을 팔면 10년 전, 20년 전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부동산을 팔면 지금으로부터 30년이 지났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여러분 후회를 안 할 자신이 있으신가요? 제가 보는 점에서는 부동산을 팔면 제가 보는 점에서는 서울 부동산 지금 팔면 후회하실 것 같아요. 그것도 30년 후에 보면 더더욱 후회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가 않나요? 교수님, 지금 불안하지 않나요? 지금 서울에 있는 부동산 팔까요? 지금 수도권에 있는 부동산 팔까요? 지금 지방 광역시급의 좋은 지역의 핵심적인 아파트 팔까요? 똑같은 질문을 또 저한테 하실 겁니다. 불과 2주 전이죠. 서울 강남에서 특강을 했는데요. 똑같은 질문을 받았어요. 1년 전에도 똑같은 질문을 제가 받았고요. 10년 전에도 20년 전에도 똑같은 질문을 제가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저의 답은 때때로 달리 할 수도 있겠죠. 간혹 가다가. 하지만 시대적 흐름으로 본다면 또 저의 답변의 대세로 본다면 부동산은 내가 필요로 해서 꼭 매도할 타이밍 또한 과거에 비해서 지금 부동산의 흐름 또한 급격하게 바뀌지 않습니까? 물론 또 그래요. 들고만 있어도 가지고만 있어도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 시절도 있었죠. 하지만 중요한 때 꼭 매도할 타이밍을 팔고 나오는 것 또한 괜찮은 생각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1년, 2년 지난 후에 다시 싸게 살 수 있다면 요거보다 더 좋은 투자 방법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게 말처럼 그렇게 쉽게 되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팔 때도 어떻게 보면 기분에 의해서 팔지 않습니까? 또 부동산 공인중개사 사장이 팔아라 라고 권유해서 팔지 않습니까? 부동산을 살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냥 자문이나 이런 것도 받지 않고 그냥 기분에 의해서 지금 사야 될 것 같아. 본인만의 생각에 의해서 사는 것 같고요. 또 주변 사람들이 너는 안 사냐? 너는 왜 가만히 있니? 이런 이야기에 덩달아 모델하우스를 방문한다든지 부동산에 방문해서 덩달아 사는 경우가 좀 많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일반적인 여러분들 입장이라면 그냥 사고 팔고 하는 타이밍을 정확히 맞추시기가 굉장히 어렵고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주 편하고 아주 쉽게 그냥 이 모든 강의는 다 압축을 해서 말씀을 해드릴게요. 그것은 바로 뭐냐라고 한다면 샀다 팔았다를 자주 해봤자 부동산만 이득 보는 거예요. 샀다 팔았다를 자주 해봤자 소개하는 사람만 이득 보는 거고요. 샀다 팔았다를 자주 해봤자 국가만 이득 본다는 얘기입니다. 웬만하면요, 그냥 서울의 부동산, 수도권의 부동산 그냥 가지고 가세요. 가지고만 계셔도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교수님, 2년 전 강남 아파트를 필요도 없이 팔았어요. 그냥 부동산 공인중개사가 전화 와가지고 그냥 팔아라고, 부동산 떨어질 것 같으니까 팔아라고 그런 이야기를 듣고 부동산을 팔았습니다. 이렇게 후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동산으로 후회하는 두 가지, 사지 못했기 때문에 후회하고요, 부동산을 팔았기 때문에 후회한다는 거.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를 해드리면 부동산 진짜 웬만하면 팔지 마세요. 여러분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